큰일이군. 여제가 없다면 이 신수의 힘도 무용지물. 나의 힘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정말로 더 이상은 남아있지 않단 말인가? 검은 마법사가 봉인된 후 수백 년, 에레브에는 더 이상 여제가 없다. 차원의 도서관 Episode 2 여제가 되는 법. 이를 어찌한단 말인가? 검은 마법사의 기운은 점점 강해지는데 에레브에는 여제의 혈통이 끊기고 말았으니 이 사실은 외부의 누구도 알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이네. 하지만 언제까지고 감출 수만은 없는 노릇. 만약 수백 년 전에 봉인되었던 검은 마법사가 부활하기라도 한다면, 아니 그 전에 에레브를 누군가 넘보기라도 한다면 큰일이 일어나고 말 거야. 그러니 그 전에 새로운 여제를 찾아야겠지요. 누군가! 아리아 여제는 직계 자손을 남기지 않고 서거하였죠. 그때부터 수백 년의 시간 동안 여제의 혈통은 지속적으로 약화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에레브의 고도가 낮게 내려온 것이 그 증거. 제 추측이 틀린 것은 아니겠지요? 자네는 대체... 인사가 늦었군요. 이쪽에 계신 숙녀분은 시그너스 아가씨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나인하트라고 불러주십시오. 키무, 무슨 짓이냐? 이런 비밀스러운 자리에 외부인을 들이다니. 경호대장님, 이분들은 외부인이 아니에요. 신수님께서 에레브로의 출입을 직접 허락하셨거든요. 신수님이? 예, 여기 계신 아가씨가 여제의 혈통을 가지고 계신데요. 뭐라고? 정말이야? 아가씨, 그것이 정말입니까? 잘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돌아가신 어머님께서 우리 조상님들의 먼 고향은 에레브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들었어요. 작은 목소리, 조금은 소심해 보이는 인상. 그러나 그 자리에 있는 모든 그녀가 여제의 혈통임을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에게는 도저히 숨기려 해도 숨길 수 없는 기품이 있었거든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운명은 속일 수 없는 법이죠. 아, 실례. 하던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죠. 그녀는 현재로서 메이플월드의 유일한 그리고 가장 강한 여제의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을 수가 없군. 자네는 이 상황을 예측하고 그녀를 자력으로 찾아냈다는 이야기인가? 이럴 수가, 자네는 예언자인가? 아니요. 저는 천구석 출신의 책벌레일 뿐입니다.
그리하여 뛰어난 학식과 선견지명을 가진 저는 그날부터 에레브의 책사가 되어. 잠깐 잠깐! 거기까지! 이봐 나인하트! 그래서 요점이 뭐야? 여전히 성질이 급하십니다. 가끔은 참을성이라는 것을 가져보는 건 어떻습니까? 설마 자기 자랑이냐? 자기 자랑이야? 몇 년 만에 훈련에서 하는 말이 기껏 자기 자랑이야? 나 돌아간다. 정 그렇게 급하시다면 돌아가시는 가장 빠른 길을 알려드릴 순 있죠. 지금 당장 이곳에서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미쳤냐? 여긴 상공 수천 미터라고! 무리인가요? 당신은 자칭 최고의 떠돌이 무사 아닙니까? 그 정도쯤이야. 그렇다. 내 이름은 따로 밝혀주진 않겠지만 떠돌이 무사다. 어쩌다 이런 나인하트 같은 악질 인간과 연이 생기는지는 몰라도 어쨌거나 나는 지금 에레브에 와있다. 상공 수천 미터에 떠있는 신비한 섬 에레브. 그리고 그런 에레브를 다스리는 존재, 여제. 여제가 없는 것은 분명히 비상사태다. 여제는 단순히 한 나라의 황제가 아니라 메이플월드 전체를 굽어 살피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여제가 없다면 위기에 처한 메이플월드를 지도할 사람도 없다. 그렇기에 새로운 여제를 추대하려고 한다. 나인하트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 다 좋다 이거야. 그런데 그 얘기를 왜 굳이 날 불러서 하는 거지? 나인하트 녀석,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게 분명하다. 어쨌든 이 녀석과 말싸움을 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된다. 도무지 이길 수가 있어야지. 이 녀석에게 입이 한 걸 뚫어준 조물주도 아마 이 녀석과 5분쯤 말싸움을 나눠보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게 될 거다. 대체 날 왜 이곳까지 부른 건지 요즘이나 얼른 듣고 도망치도록 하자. 나인하트, 여제의 회피줄을 찾아냈다니 정말 대단하군. <laughs> 어쨌거나 나는 바쁜 몸이니 이만. 급한 일이라도 있습니까? 오, 최근에 아리안드 지역에 굉장한 보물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야. 당장이라고 달려가고 싶어가지고 몸이 근질거린다고. 그렇습니까? 미리 사과드리죠. 응? 뭘? 당신은 그곳에 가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곳 에레브에서 1년간 머물러야 하기 때문이죠. 이곳에서 여제의 육성을 도와주십시오. 뭐라고? 경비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럼 내일부터 당장. 야, 잠깐! 야, 누구 맘대로? 안 돼. 난 어느 한 곳에 매여 있는 걸 제일 싫어한단 말이야. 떠돌이 무사님, 설마 제게 빚진 것을 잊은 건 아니겠죠? 에이. 사실 이 녀석에게는 예전에 목숨을 한번 빚진 적이 있다. 내가 미쳤지. 이렇게 독종인 줄 알았다면 차라리 그때 도움을 받지 말걸.
이야, 아무리 그래도 안 돼. 미안하지만 나한테는 할 일이 있다고. 여기에서 1년이라는 시간을 보낼 수는 없어. 그렇습니까? 그래. 이 녀석이 어쩐 일로 이렇게 순순하지? 그렇다면 잠시 시그너스님의 얼굴이라도 뵙고 가시지요. 장차 여제가 될 몸이시니까 미리 인사를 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테니까요. 아무리 바빠도 그 정도 시간은 있겠죠? 그래, 알았어. 어라, 이상하다. 뭔가 음모의 냄새가 풍기는데. 그땐 몰랐다. 그것이 모든 고생길의 시작이 될 줄은. 시그너스님, 제 지인인 떠돌이 무사라고 합니다. 인사하시죠. 시그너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떠돌이 무사님. 만나 뵙게 되어 영광이에요.
그녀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렸다. 완전히 애잖아. 이런 어린애를 여제의 자리에 앉힌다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난 저 나이에 엄마 용돈 받아서 사탕이나 사먹고 있었다고. 갑자기 마음이 불편해지는걸? 어린애한테 대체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게 하려는 거야? 시그너스님, 이분은 매우 유능한 무사입니다. 앞으로 1년간 저희를 도와서 여제님의 성장을 도울 겁니다. 뭐? 야, 잠깐!
어머, 정말이신가요? 그래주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녀석, 내가 막상 어린애 앞에서는 거절 못할 걸 알고서.
전 아직 나이도 어리고 여제가 되기에는 자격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제 혈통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과연 이대로 훌륭한 여제가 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떠돌이 무사님.
누군가를 여제로 앉히는 것은 상당한 위험 부담이 따르는 일이죠. 에레브 장로들의 입장에서도 쉽게 결정할 문제는 아닙니다. 내년 봄 평의회가 소집되어 시그너스님이 여제의 자격을 갖추고 있는지 판단할 것입니다. 당신은 시그너스님이 여제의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제가 부탁하는 일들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 자식. 내가 어쩌지 수상하다 싶었는데 날 함정에 빠뜨려? 그럼 업무는 내일부터 시작하도록 할까요? 설마 거절인가요? 그녀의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고도 과연 거절할 수 있을까요?
누가 거절한대? 딱 1년이야. 더 이상은 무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두 말을 나위 있겠습니까? 치, 이 몸이 도와주는 걸 영광으로 여기라고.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영광으로 여겨야죠. 장차 여제가 될 시그너스님을 보좌하는 것이니까요. 하찮은 당신이 언제 이런 영광을 누려보겠습니까? 이 얄미운 놈, 한마디를 안 진다. 아무래도 앞으로 고생길이 훤하겠는걸.